그건 뭐 나쁘진 않.
그 개 같진 않아.
어, 나쁘지 않아, 룰루.
룬을 못 맞춰서 그렇지. 어 미안.
룰루 못 맞춘다고?
걔 근본 스킨 간다.
그게 근본 스킨이야.
존나 만만해 보이는 만만해 보이는 스킨. 별소자 룰루는 상대 입장에서 보면 존나 만만해 보여.
아, 진짜? 너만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야?
음. 그러니까 내 생각이야.
뭐
아 내가 유미한다 그랬잖아. 야수 원딜이 아니 왜 우리는 자꾸 저런 거만 나오냐고 씨발 게임만 돌리면.
유튜브 또훈 뭐야?
오케이 바로 검색. 형 우리 그냥 롤 하지 말자. 이 김에 오버워치
미친 소리 하고 있네. 나 오늘 오버워치 하고 싶긴 해. 근데 공짜 게임 돌리면 할게. 굳이 오버워치 살, 살, 정, 살 정도로 하고 싶진 않아. 아, 상당히 돈이 아까워 그냥. 돈도 없고. 공짜 게임 바꾸면 오버워치 할게.
게임으로 바뀌면?
어.
오케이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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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근데 오버워치가 안 그래도 사람 유저도 없는데 공짜 공짜 게임 바꾸면 유저가 더 오지 않을까 그나마?
그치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또 형은 어떻게 바루스 같은 걸 할 수가 있냐 일 대일에서.
너도 어- 언제는 근거리 할 것처럼 말하더만.
아 난 뭐 했다길래 이지 이지 할 줄 알았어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 형 이즈리얼 할 이즈리얼 할 줄 알고 럭스 했는데.
과제 바로 싸고 싶더라고. 어, 지도 근 스뭐 원거리에 치사하게 한다 뭐라 하더만.
오 씨댕. 아 깜짝아. 아씨 뭐야 쟤. 아 인베 온 줄 알았어. 말 걸지 마셈.
아이 그저 <laughs> 따라하네 이제.
뜯길 뻔했잖아.
오케이 오케이. 너 내 따라했으니까 너 감당할 수 있지?
아 아 깜짝아. 아니 안 할게 형 지송.
더 두 배로 갚아줄라 했는데.
어 형이 띠꺼운 말을 듣고 싶지 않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너는 써도 되고 나는 쓰면 안 된다. 오, 들어왔다.
이 새끼 뭔데 왜 이렇게 크냐?
잡자. 스페 빼자.
원래?
야, 뭐야, 왜 적팀 와와.
반칙! 반칙이야 이거. 가 가 가 세트야.
왜 이래? 이게 왜 이래?
아 점멸이 점멸이 걸지? 아니 아니 근데 이 새끼 왜 Q 찍었어?
아니 이거 왜 이래 이거. <laughs> 이거 왜 이래?
<laughs> 아 역시 챌린저 합류 개빠르네.
아, 왜 이렇게
챔프라 그런지 합류가 좀 빠르네.
재밌다. 아, 재밌어 진짜. 나 이런 게임 너무 재밌어.
이거 소라카 소라 소라카 때문에 죽은 거야 저거. 소라카 스노우볼이야.
게임이지. 야스오 플래시 있었을 텐데. 아, 이게 왜 맞냐? 기분 나쁘네.
무빙이 신이다. 어, 오늘따라 앞에 큐가 왜 이렇게 안 맞냐 나? 진짜 왜 이렇게 못 맞추지?
맨날 잘 맞출 순 없지.
신기하네. 나 아펠 이게 이게 되게 좋더라고.
안 맞은 날도 있는 거지.
이, 이 만월총을 견제하는 게 너무 재밌어.
나도 그럴 때 있어 가끔 오버워치에서. 아 물론 맨날 안 맞긴 한데.
아니 오버워치는 왜 나오고 있어? <laughs> 아펠로 견제하는 게 재밌다니까. 오버워치에 아펠이랑 비슷한 게 있어?
약간 스킬 스킬 맞추는.
<laughs>
아 요즘 오버워치를 많이 하니까 자꾸 오버워치 비유를 하게 되네.
난 네 쌍둥이 동생이야. 다 듣고 있어.
근데 소라카 약간 밥 먹으면서 하나? 뭐 페이크인가 이거? 페이크였네.
안돼. 그 그만 좀 맞아줄래?
안 맞았잖아.
아 그래? 아 미안, 맞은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 소라카 지도검 세 갠데 이씨.
그만 좀 맞아줄래?
있잖아.
야손 이래 때문에 슬슬 들어오거든.
근데 소라카라 호응 못, 못, 못 해주지 않나?
그러니까 야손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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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- 조합을 하면 안 돼.
야스오가? 어 이게 왜 맞? 소라카 미션 있는 거 아니야? 몇 초 동안 안 움직이고 하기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
아니 얘가 멈춰 있어.
화염포 뒤에 맞는 거 기분이 어때? 어?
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.
야스 원딜이 이게 할 줄 모르면 되게 그냥 쓰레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 할 줄 모르면도 안 좋고 조합도 맞춰야 되고.
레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마나 다 썼다 이제. 소라카. Q 못 쓴다. 아닌가? 버프 돼가지고 쓸 수 있나? 이제 패치 노트 보니까 소라카는 무조건 있던데? 버프 되게 많이 해주던데? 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네.
라인은 재미없겠다.
침묵의 가면에 숨겨진 진정한 얼굴. 난 다 알고 있어.
뭐야 디테일은.
돈 없다.
플리스?
야, 오바잖아 이건 얘들아.
뭐야 왜 세 명이야 있어? 아니 내, 뭐, 내, 아니 뭔데 이거?
네, 세 명, 네 명 뭐야 이거.
소라카 대장인가?
그치?
맞아.
이 요새는 정말 고요해.
아, 뭐, 뭐야 이거?
아, 이거 그 대사 어렵네. 우리 팀 top은 지금 텔포 복귀텔 쓰는데 써가지고 top에 썼는데 이래는 보-, bottom에 썼어. 아,
아니, 좋게 생각해, 좋게 생각해. 넌 솔라인 먹었어.
마음에 안 들어 이런 거. 근데 뭐 형이 안 죽었으면 됐지. 서폿이 뭐 죽어도.
그치, 그치. 넌, 넌 죽어도 되지.
음, 내, 내가 뭐 죽는다고 제압을 주는 것도 아니고.
어, 그치, 그치, 넌.
야스오가 라인, 라인 상대가 킬 안 먹었으면 됐지 뭐.
손끝에서 회오리치는 죽음이여.
내 씨에스 차이가 재밌네. 세, 세배가 나네.
과 영혼이 너에게로.
킹 오늘 한번 받아쳐볼까?
변이 있, 변이 있으니까 한번 해 볼만해.
나,
소라카 전멸도 없고.
이 밤을 걸어갈래.
케인 없나봐. 침묵 막 쓰는 거 보니까. 아 근데 형 진짜 소라카 얘 이상해. 멈춰있어.
아, 걔 왜 이렇게 안 맞지, 진짜? 나 병신인가?
고개는 돌리지 않겠어.
아니야 아니야. 원래 안 맞는 날도 있는 거야. 나 내가 육렙이 좋았다? 케인한테. 이 새끼 날 봐. 와 저기 살아가? 어시 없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
너무 오래 죽여서? 어시 있네 다행이다.
아, 왜 이렇게 못 맞추지, 나. 아, 진짜 미치겠다.
괜찮아 괜찮아.
그림자와 빛에서 태어난 순탄치 않은 길을 걸어가네.
왜 플레이가 안 되지, 앞에?
원래 그런 날도 있는 거지.
어, 짜증나. 아, 진짜 늑플레 내가 화나 이제.
에 아니야 아니야.
아, 방금 또 반월 반 만월 아, 이름 헷갈려 씨발. <laughs> 반월궁 썼어야 되는데 만월궁 썼네. 아, 진짜 병신이다 진짜. 아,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존나 부, 좀 부끄러운데 이건 진짜 씨발 영상 찍기가. 와, 순간 또 코르키 초상화 보고 세트인 줄 알고 연은 왜 갔냐 이지랄 뻔했네.
<laughs> 아이.
아, 뭐야. 아, 씨. <laughs> 아, 진짜. 나 큐 한 대 맞춰야겠어.
별 속박 그 화병 타는데 맞으면 맵 전체야?
응?
발걸음이 주춤한다면 내 목소리를 따라와.
맵 전체는 아니지?
뭔 말이야?
그러니까 속박을 친애한테 딱 스킬 눌러 속박을 할 수가 있잖아.
어,
그 범위가 어디, 어디까지냐고.
이건 무제한이지. 그냥 속박 패시브 있으면 그냥 무제한이지. 나 입 치고 있을게.
단지 우리의 슬픔이
아, 나 포토콜 당겨 먹은 거 아니지? 씹혔다. 씨.
아까 우리 같이 같이 먹었잖아. 아 내가 설마 서폿인데 그걸 혼자 먹겠어?
방금 나 타워 와드 치고 간대? 아, 맞지?
솔직히 포, 음 아니 솔직히 포탑 들고 혼자 먹는 거 그게 서폿이야?
아,
나, 나 진짜 혼자 안 먹었어.
어둠이
아, 어.
이것도 못 맞췄네. 어디 사이를 이렇게 안 맞냐 근데 존나 열받아.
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?
아, 저. <laughs>
전판에 그 일 대일 할 때 내 럭스 스킬 샷 보고 너무 놀랬나? 그러기엔 아까도 못 맞추긴 했어 전판도.
얘 근데 딸 피었는데 왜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있냐?
소라카가 힐 두 번 해주니까 갑자기 힐샷만 했어.
쉽지 않은 길이라는 거 알고 있었잖아.
이거 봐. 소라카 힐부터 찍었어.
상처를 딛고 나아갈 생각해.
맞다. 그 암인데 이번엔. 공 없는데 우리가 받아칠 수도 있나?
뭐야?
나이스.
강으로부터 쫓겨나간 영웅을
뭐지? 힐도, 힐도 안 썼는데?
이게 궁 없는데
기도하리.
쟤네는 뭘까?
나만큼이나 병신들이네.
이게 맞나 싶네.
어, 잘 모르겠어.
<laughs>
<laughs>
이게 맞나?
최초의 빛이 도래하기 전에
이렇게 병신처럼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이기는 거는, 음, 아, 여기까지. 더 말하면 상처 입겠다. 아, 근데 손 구원 같네. 이거 뭐야? 맞아?
아니 돈이 딱 천삼백 원 있어서 그냥 돈 올려줄까.
아, 아, 아 원래 딱 텐, 딱, 딱 돈 나온 그, 딱 그게 상관 맞긴 하지.
힘내게 날 둘러싼 이 정도의
근데 어차피 뭐 나중에 갈 건데 뭐.
모든 것
네.
아 이거 물론 향로를 가는 게 더 좋긴 한데. 야수 올라갔네? 아 포탑골드 프리하다. 치지 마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
왜, 왜, 왜.
태울라 그랬지.
다 태워지겠는데, 우리.
원거리 세 개.
다른 가장 빛나는 법.
그치 다 올라갔네?
여기 다 모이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우리 계속 밀까 우리 그냥? 삼 대 이도 되는데?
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
싸우자고?
어, 킬 먹고 싶어. 소리 나오지 않겠지. 근데 소라카 제 상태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이거 맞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이게 맞...
포탑 파괴가 사라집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노, 소라카 노플? 배리어도 없다.
아, 이거 소라카 궁 뒤에 안, 어, 뭐야.
내 말을 찾는 거야.
노... 아 이거 소라카 케인 노플?
아, 무기저 안 좋아서 살짝 좀 쏠렸거든.
쟤 성장이 되게 안 돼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까 우리가 트리플 모은 게 되게 크다.
나 십사 분에 이거 먹으면 그거 나오는데?
루난?
루난까지 나오는데? 맞는 속도인가, 이게?
깔, 깔끔하네.
음, 이 라인까지 먹어주면 우리 코르키가 좋아하겠지?
나 템 세트랑 거의 똑같, 세트보다 잘 나온 것 같은데.
야, 발키리 여기서 빼네. 진짜 대단하다 얘. 그냥 사일한테 궁 뺏긴 거니, 궁 뺏긴가 그냥 <laughs>
top 이 대 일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는데? 야, 그냥 bottom 가자. 야, bottom 와. 그냥 bottom 와.
더블 킬.
아, 소리 나오겠는데. 자, 잠깐만, 이거.
끝에서 시작되는 죽음을 다시 보게.
맞아주지.
오, 저렇게 쓸 수 있구나. 그렇게고.
어디까지 오게?
몇, 몇 발 쏘는 거야, 대체?
딸피에 미친 거 아니야 이 정도면.
아, 이거 싸우기 싫은데, 이거.
처치했습니다.
이걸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생각은 변하지 않아. 난 언제나 너와 함께
쟤는 진짜 나, 나한테 왜 이렇게 어그로 많이 끌리냐? 쟤는 참.
끝까지 가는데, 그냥?
절대 못. 성장 성장도 안 돼서 나 못 죽이는데.
개인 붙으면 살 수 있냐, 나?
응. 형이 힐 있으니까.
신념의 힘.
내가 변이 걸게. 오산에 미안.
전장에서
아, 변이가 씹히네.
달빛이 흘러가는 넌
야, 뭐야, 뭔 풀이야, 이거.
길을 밝히고 어둠은 우릴 인도할
이렐리아까지 와?
근데 우리 세트 마공 마공점이라서 풀 금방 돌걸?
야, 대풀 이거 왜 먹어, 씹새끼야.
아, 될.
아까 복수하는 거야?
근데 이제 보니까 마공점이 아니구나. 뻘쭘하.
음. 아, 이게 누군가 또 죽어줘야 애들이 또 게임 할맛 나거든. 일도 잘 커가지고 쉽게 썰에 안 칠 거야.
두렵다고 황홀
이게 모데가 육백이고 형이 칠백이면 근데 약간 좀 하기 싫긴 해 적팀 입장에서.
아, 내가 한번 죽어줘야 되나? 아, 죽기 싫은데.
근데 룰루랑 형 거의 안 죽을걸 그냥? 쟤네 암살자.
그러니까 내가 죽어, 근데 내가 죽어주면 확실히 게임 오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. 근데 아, 죽어주면 왜 이렇게 싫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야, 모데 죽어라. 모데 죽어야 돼. 이게
쉴드 안 쉴드 안 줘.
Double kill, triple kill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불안합니다.
내가 이거 살렸으면 모데 그 서렌 쳤을걸?
코드라, 코드라 했지 이거. 모데 펜타인 거 아니야 이거? 그렇으면
그치. 까불어도 돼, 까불어도 돼.
달빛
들어오겠다. 물림?
이거 안 된다니까. 와우. 공자랑.
요새에서 내가 널
얘한테 궁 쏘지 마. 뭐?
아, 펜타 펜타.
빛나는 아펠리오스여.
뭐해, 뭐해, 뭐해? 이속 줘봐, 이속 줘봐.
이속 없어, 버프가 없어.
아, 야, 펜타 줘, 펜타 줘, 뭐해, 뭐해, 지금. 너 지금 큰 실수하는 거야, 지금 뭐해? 큰 실수하는 거라고. 와, 이걸 안 줘?
와, 진짜 참 넘네. 이게 넘네. 춤을 추네 저기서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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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오케이 오케이.
어찌 애들 삐진다.
우리의
아, 씨, 펜타를 안 줘? 레드 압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하, 진짜 짜증나. 안 돼, 소렌까지 쳤어.
아.
<laughs> 소렌까지 쳤어, 진짜.
<laughs> 케인 케인 채팅 보소. 아, 형은 형은 진 기분이겠다.
아, 아, 싸움 안 됐었는데. 아, 펜타킬도 먹었으면 나쁘지 않은데. 아, 아, <laughs> 저, 아, 존나 슬프다, 그냥. 게임 또 왜 이렇게 안 나가지냐.
재접속 오케이 팔수건 임무.
난 계속 게임 진행 중인데?
새 임무가 또 있어?
뭐라고?
이게 임무가 또 있네. 와, 임무 진짜 많다 이거 팔수건.
야, 너, 야, 너도 게임 중 뜨는데? 어, 이제 끝났다. 아, 진짜. <laughs> 아.